시작하겠습니다. 야, 자, 여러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조금 천천히 가볼게요. 그런 식으로 어려운 데는 제가 잘 못 가거든요. 눈 좀 보세요, 얘. 저 빠른 속도 좀 보세요. 저 200계단 갔습니다. 자, 부활 찬스 쓰겠습니다. 이건 뭐지? 얘는 뭘까요? 귀엽다. 와우. 와우, 와우, 전설, 전설. 오, 전설인 것 같아. 와우. 와, 오, 띵띵띵띵, 찌릿찌릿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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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결. 따라라라라라라. 팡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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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팡. 오. 소리. 네. 딱딱딱 소리만 들리죠? 노래 없으니까 좀 더 좋죠? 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.
페달 있는 걸로 사줄까? 세발 자전거?
끝!